수열의 극한. 자, 어디 또 얼마나 잘하나? 수능 문제에서는 극한값을 계산하는 것에 모든 포커스가 다 맞춰져 있죠. 수열의 극한을 계산하는 두 가지 재료가 있는데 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laughs> 아니야. 아, 그거는 이제 이거죠. 우리가 수능 준비를 할 때 부정형의 극한을 계산하는 건데 모든 포커스가 다 맞춰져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공부하지 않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0분의 0꼴, 무한소 곱하기 무한대꼴은 어떻게 어떻게 계산을 하자. 근데 공부를 좀 더 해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나 0분의 0꼴은 지들 맘대로 바뀌기도 하고, 무한소 곱하기 무한대꼴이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또 지들끼리 바뀌기도 하고 이렇지 않던가? 그러니까 아니 예를 들어서 limit 쓰지 마. n이 무한대로 갔잖니. n분의 1에다가 3n을 곱했대요. 이렇게. 답은 3이잖아요. 근데 분석을 할 때 얘가 너는 무한소로 가고 너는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소 곱하기 무한대 부정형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얘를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분의 3n으로 쓰잖니. 그러면 아 너는 무한대 너도 무한대니까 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렇게 정형화해서 배우는 거잖아. 근데 지금 방금 봤듯이 모든 부정형은 지들끼리 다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생략. 부정형의 극한을 계산을 할 때 쓰는 재료가 두 가지가 있다고. 수열의 극한에서는. 또 쓰면 또 기가 막히게 잘 알아요. 해요. 수열의 극한의 재료. 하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분의 상수꼴 네가 0으로 간다는 이 재료 하나랑 요 재료 하나. 두 번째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r의 n제곱꼴이 있는데 그게 0으로 가는 요 재료 하나. 물론 절대값 r은 1보다 작아야 되겠죠. 이 두 가지 재료로 모든 수열의 극한 문제를 다 풀지 않니? 그렇잖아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든 뭐 어떤 거든 다 이 두 가지로 푸니까 두 가지 재료를 일단 알고 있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극한을 풀어. 근데 우리가 좀 기분이 안 좋은 게 뭐냐면 요거부터 일단 하자. 극한의 성질부터 잠깐 해볼까요?
이것도 기가 막히게 잘 알잖아. 수열의 극한에서 극한의 성질을 얘기를 할 때 수렴한다는 가정하에 사칙연산이랑 실수배가 돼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니? 그치? 그래서 모든 교과서에 이렇게 써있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의 n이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의 n은 베타로 수렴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얘를 가지고 이제 쓰는 거죠. n이 무한대로 갔어요. A의 n이랑 플러스 마이너스 b의 n이 있어요. 일반항이 얘라는 얘기죠. 근데 너는 함부로 찢을 수는 없잖아. 수렴한다는 가정하에만 찢을 수 있는 거잖아. A의 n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의 n으로 찢을 수 있어요. 수렴했기 때문에 찢을 수 있고, 그때 극한값이 알파랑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로 계산을 할 거야. 이런 게 다 쓰여져 있거든. 실전에서는 어떻게 해야만 하는 거냐면 항상 수렴합니다, 무엇이 수렴합니다, 무엇이 수렴합니다 이딴 식으로 나와요. 예를 들어 뭐 이렇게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제곱분의 a의 n이 3으로 수렴한다고 한다. 다음을 푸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물론 찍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3으로 수렴하면 an이 3n제곱으로 출발하지 않겠니? 그래서 이제 그걸 집어넣고 푸는 문제가 있는데, 그거는 2000년대, 2010년대 중반까지는 그렇게 막 넣고 풀어도 풀릴 수 있는 문제가 태반이었다고. 근데 최근 유형들을 보면 그렇게 풀면은 낚이도록 문제가 나오곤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염두를 두세요. 딱 요거를 가지고 노는 거야, 이렇게. 이게 수렴한다고 했으면 얘를 그냥 가지고 가라고. 얘를 가지고 가서 문제에서 원하는 바가 있으면 걔를 가지고 변신을 시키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이제부터 찍는 거 하는 거 아니야. 찍지 마, 이제. 이게 나왔다고 해서 a의 n을 그냥 무작정 3n제곱 놓고 푸는 그런 습관을 약간 버리자고. 쉬운 문제는 괜찮아. 쉬운 문제는 괜찮은데 센 문제를 만나면 이 자체를 그대로 가지고 갈 것. 수렴하는 놈을 그대로 가지고 갈 것. 그거예요, 그거. 그거 기억하라는 소리야. 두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갔어요. A의 n이랑 b의 n을 곱했어. 일반항은 곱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서 an이 있고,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가서 b의 n이 있고, 이렇게 있으면 알파랑 베타랑 곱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수렴할 때만 이게 된다 이 뜻이고, 건성건성 넘어가는 마지막 것도 있죠. an분의 bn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일반항이 너라는 소리인데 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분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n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알파분의 베타로 쓸 텐데 분모는 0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알파는 0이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정도는 알고 있는 거지 뭐. 된 거죠? 여기 극한 실수배는 생략했어요. K가 곱해 있으면 K가 앞으로 나가는 건 생략했습니다. 극한의 기본 성질이 교과서에 다 있는데 걔를 연구하는 목적은 이겁니다. 수렴하는 놈만 가지고 가서 계산을 하도록 하자. 할 수 있겠죠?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재료는 일단 얘예요. 이 두 개를 가지고 놀 거야. 얘 하나만 들어볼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
3 곱하기 7의 n승이 있고 4 곱하기 3의 n승이 있고 뭐 할까요? 2 곱하기 7의 n승이 있고 5 이렇게 있대요. 답은 2분의 3이잖아. 근데 2분의 3이었던 이유가 이렇게 지수함수의 극한으로 표현되어 있는 거 있으면 밑의 절대값이 큰 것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는 거죠. 밑의 절대값이 큰 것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밑이 음수여도 마찬가지예요. 밑이 절대값이 큰 게 이제 7이니까 7의 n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는 거죠. 일단 이게 계산이 안 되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부정형인 거잖아. 부정형을 정형으로 바꿔야 되는 거잖아. 계산이 가능한 형태로 바꿔야 되는 거잖아. 그럴 때 재료를 저걸 쓰라는 거예요. 됐죠? 분모 분자를 이제 7의 n제곱으로 나눠. 더하기 5 곱하기 7분의 1의 n제곱이라고 쓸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3 빼기 4 곱하기 7분의 3의 n제곱이 되는 거니까 이제 정형으로 바뀐 거잖아. N이 무한대로 가면 밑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거라서 이놈이 0으로 죽을 것이고 네가 0으로 죽을 것이니까 수렴한다는 가정하에 사칙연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분모 2, 분자 3이니까 2분의 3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계산을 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기본 재료는 그런 거라고. 부정형을 정형으로 바꿀 때 계산이 가능하게 하는 경우로 바꾸려면 이걸 이용해야 된다, 그 소리예요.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미친척하고 로피탈 쓰는 거는 함수의 극한에서 보도록 하고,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무한급수. 무한급수의 정의를 써보면 어떤 수열의 합이 있는데 n을 무한대로 보냈어요. 이런 얘기죠? 질문해볼게. 무한급수는 수열의 극한이니? 맞니? 더하는 건데?
XM을 하나에.
얘를 일반항으로 보세요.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S1이 있고 S2가 있고 S3가 있고 나열하는 거잖아. 수열의 극한이라는 얘기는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나열을 해서 무한번째 항이 어디로 갈까요? 궁금한 게 수열의 극한이었잖아. limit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일반항일 텐데 일반항이 급수형 일반항이라는 소리야. 합으로 표현된 일반항이라는 얘기예요. 급수형 일반항이라는 소리고, 걔를 나열을 해보면 S의1, S의2, S의3 이렇게 나열을 할 거 아니겠니? 이렇게. 그러니까 이 수열의 첫 번째 항은 A1과 똑같은 놈이고 이 수열의 두 번째 항은 A1 더하기 A2라는 소리고 그 소리예요. 이 수열의 세 번째 항은 A1에서 A2에서 A3까지 더한 이런 세 번째 항이 나올 테고, 그러면 뭐지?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만 S 무한대로 쓰면 A 무한번째 항이 A2 이렇게 쭉 가서 무한대까지 더한 이 항이 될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에서 이 수열의 무한번째 항이 뭐냐 궁금해했다는 얘기는 이게 무엇이지요가 궁금한 상황이잖아. 그래서 걔를 무한급수라고 부르고, 얘를 표현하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가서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ak라고 쓰는 것도 적분에서 참 많이 봤고, 그 다음에 너랑 너랑 변수를 하나로 통일시켜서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 쓰는 것은 미적분 1에서 많이 보는 패턴이고, 그러면 무한급수 또한 수열의 극한이기 때문에 무한급수의 합이 존재해, 수열의 극한값이 존재해, 그러면 수렴해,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무한급수의 합이 이렇게 존재한대요. 그러면 일반항이 0으로 가지 않아요? 일반항이 0으로 가는 거니까 이때 일반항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an 얘기하는 거야? An, an, an 0으로 간다. 이 사실을 알죠. 이 정도 증명을 할 수 있죠. an이라는 걸 하려면 이 정도는 짚고 넘어가자. an이라는 것은 sn에서 sn-1을 빼면 돼요. 최근 유형은 또 이거 체크하는 문제가 또 등장해. 계속. 아, 짜증나 죽겠어요. 등장해. 근데 극한 문제를 풀 때는 큰 지장이 없어. 급수 문제를 풀 때는 다른데 극한 문제를 풀 때는 지장이 없어. 왜? 그냥 일반적인 수열의 극한은 무한번째 항이 뭐지요? 라고 묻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항이 같으냐 다르냐 이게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급수는 얘기가 다른 게 1 더하기 쭈루룩 간 거랑 2 더하기 쭈루룩 간 거랑은 답이 다르잖아. 그지? 답이 다른 거니까 합하는 형태로 갔을 땐 조심해야 되는데 어차피 얘는 지금 수열의 극한 입장에서 증명하는 거라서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의 정체를 밝히러 가래. 그러면 너는 n이 무한대로 가서 sn에서 sn-1을 뺀 너의 정체를 밝히는 거와 마찬가지고, 근데 sn도 수렴하고 sn-1도 수렴하잖아요. 네가 L로 수렴하면 sn-1도 L로 수렴할 거 아니겠어요? 수렴하기 때문에 사칙연산이 되므로 n이 무한대로 가서 sn 빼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가서 sn-1 이렇게 됐겠죠. 근데 얘도 L이고 얘도 L이니까 그래 너는 0이야. 일반항은 0으로 가. 그랬던 거예요. 기억나죠? 그래서 무한급수합이 존재하면 일반항이 0으로 간다. 이 명제는 참이었던 것 같고. 응? 왜요? 된 거죠? 역은요? 역은 왜?